이 영상은 업무나 공부에 집중이 필요한 시청자들을 돕기 위한 최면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꼭 편히 앉거나 누워서 편안한 자세로 시청해주세요. 천천히 아주 깊이 숨을 들이쉬고 내쉬세요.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당신 자신을 릴렉스 시키세요. 숨을 내쉴 때마다 눈을 감아요. 숨을 들이쉴 때마다 천천히 눈을 뜨세요. 편안하게 자신을 내려놓고 몸을 축 늘어뜨리고 당신의 깊은 곳으로 가게 해주세요. 당신 자신을 저 아래로 가라앉게 깊은 곳으로 가게 하세요. 내 목소리에 집중하세요. 내 목소리에만 집중하도록 하세요. 내 목소리만 따라오도록 하세요. 숨을 천천히 들이쉬면서 눈을 뜨고 다시 내쉬면서 눈을 감아요. 숨을 천천히 들이쉬면서 눈을 뜨고 내쉴 때는 눈을 감으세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저 깊이 따뜻한 릴렉스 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마음과 몸이 둥둥 뜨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이 내려놓을수록 당신의 몸이, 마음이 둥둥 뜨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럴수록 기분이 더 좋아집니다. 당신 마음이 고요하고 평온해지게 놔두세요. 모든 것이 흐릿해지고 내 목소리만 남습니다. 그냥 내 목소리에 따라요. 내 목소리가 당신을 좋은 곳으로 이끌어가게 해주세요. 당신 기분을 아주 좋게 하도록 내 목소리를 허락하세요. 당신 자신이 더 깊이, 깊이 가도록, 당신이 기분이 더, 더 많이 좋아지도록, 더 평화롭게 릴렉스, 릴렉스 되도록 내 목소리를 허락하세요. 아주 깊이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눈꺼풀이 아주 무거워지도록 놔두세요. 전보다 훨씬 더, 더 많이 무거워지게. 당신이 눈을 뜨고 싶어도, 눈을 뜨고 싶어 발버둥을 치고 있는데도 너무 무겁습니다. 당신이 매번 숨을 내쉴 때마다 당신 눈이 무거워지고 매번 숨을 들이쉴 때마다 눈을 뜨려고 노력해도 눈이 점점 더 감깁니다. 숨을 쉴 때마다 더 심해지고 더 심해집니다. 깊어지고 깊어져요. 눈뜨기 힘들어질 정도로. 그냥 내 목소리를 따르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질지 당신도 잘 알아요. 그냥 내 목소리를 따라와요. 당신은 그냥 내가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당신은 확실히 저 아래 깊은 좋은 트랜스로 들어가면 당신은 그냥 눈 감고 눈꺼풀이 딱 자! 자요. 눈을 감고 깊이 깊이 갑니다. 저 끝까지 아래로 깊이 저 깊은 잠 속으로 모든 것이 기분 좋도록 놔두세요. 당신이 숨을 들이쉬고 그리고 천천히 깊이 내쉬세요. 숨을 내쉴 때 마지막 한 방울의 스트레스와 긴장이 당신 몸에서 다 빠져나갑니다. 당신 눈 주변의 작은 근육들이 힘이 풀리면서 모든 긴장이 다 사라집니다. 기분이 아주 좋아지고 그냥 둥둥 뜹니다. 기분이 더 좋아지고 당신 내면의 저 끝까지 내려가요. 아주 평화로운 곳으로 둥둥 떠가세요. 기분이 엄청나게 좋아요. 당신이 아주 천천히 아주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 당신 마음이 아주 천천히 꺼지게 놔두세요. 모든 생각이 천천히 정지하게 하세요. 부드럽게 당신 마음이 휴식하게, 부드럽게 당신 몸이 휴식하게, 모든 것이 릴렉스하게 놔두세요. 그냥 내 목소리를 따라요. 저 아래로 움직이도록 릴렉스. 그래서 아주 깊은 기분이 듭니다. 아주 기분 좋은 느낌이 들게 더, 더 가게, 더, 더 깊이 가게, 기분이 아주 좋아질 때까지 당신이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따뜻한 릴렉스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내가 열부터 하나까지 세어 내려가면 당신 마음이 완전히 꺼집니다. 내가 하나까지 가면 당신 마음의 스위치가 자는 것처럼 완전히 꺼져요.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당신 마음을 마치 자는 것처럼 꺼버려요. 당신이 모든 것을 내려놓으면 깊이, 더 깊이 기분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저 아래로 흘러가서 기분이 완전히 좋고 멋집니다. 지금 내가 하는 모든 한마디 한마디 당신 마음 아주 깊은 곳으로 가라앉습니다. 나의 이 말은 당신을 도와주고 있는 거니까요. 당신은 내 말을 너무 따르고 싶습니다. 아주 쉽게 따라요. 내 목소리가 당신을 더 깊이, 더 깊이 보내줄 겁니다. 왜냐하면 내 목소리가 지금 당신을 도와주고 있다는 것을 당신도 알아요. 내 목소리가 당신을 이끌어주기 위해 있다는 것을 당신도 압니다. 이제 내 목소리를 듣고 내 목소리에 집중해요. 내 모든 말을 듣고 당신 마음 아주 깊은 곳으로 가라앉게 놔둬요. 내가 하는 모든 말은 당신을 도와주려고 하는 것을 당신은 잘 알고 있어요. 내 말을 따르는 것은 너무 편하고 쉽다는 것을 당신은 아주 잘 알아요. 내 말이 당신을 깊이, 더 깊이 가도록, 기분이 더 좋아지게 되도록 이끄는 것을 당신은 아주 잘 알아요. 내 말이 당신을 완전히 완벽하게 집중하도록 도와주고 있다는 것을 당신은 잘 알아요. 당신이 완전히 완벽하게 집중하고 있는 것은 내 목소리밖에 없습니다. 내 목소리를 따라오는 것은 너무 쉬워요. 내 목소리에 완전히 집중해서 완전히 당신을 놓는다는 것은 너무 쉬운 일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기분을 기억하세요. 지금 당신이 얼마나 내 말에 강하게 집중하고 있는지 기억하세요. 그리고 지금 이 강력한 집중력을 당신이 원한다면 언제나 어디서나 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공부하거나 일을 할 때 집중해야 하는 그 순간 당신은 이 기억을 꺼내 쓸 수 있습니다. 당신이 내 목소리에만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지, 당신은 무슨 일이든 필요할 때마다 필요한 언제든지 이 집중력의 기억을 언제나 꺼내 쓸 수 있어요.
당신이 공부할 때, 뭔가 아주 열심히 일해야 할 때, 집중하고 전념할 일이 있을 때 이렇게 하는 방법은 완전히 엄청나게 쉬워요. 당신은 전혀 힘들이지 않고 아주 쉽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일 초 만에 가능해요. 왜냐하면 당신은 얼마나 간단하게 내 목소리에 집중했는지 기억이 있기 때문입니다. 언제든지 얼마나 집중해야 하건 오늘 이 집중 기억을 불러낼 수 있게 하세요. 언제든지 얼마나 집중해야 하건 당신은 간단하게 집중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당신이 집중할 때 당신은 영리하고 당신은 더 똑똑하고 당신은 근면하고 당신은 성실합니다. 그냥 더 깊이 깊이 들어가요. 당신은 이 모든 것이 진짜라는 것을 잘 압니다. 당신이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다는 것을 잘 알아요. 당신이 깨어날 때 에너지가 넘치는 기분으로 깨어날 것이라는 것을 잘 알아요. 그리고 당신이 공부하고 집중할 때 아주 쉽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잘 압니다. 그냥 당신 자신을 그렇게 할 수 있게 그냥 쉽게 하면 됩니다. 아주 엄청나게 생산적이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당신이 할 일을 시간 맞춰 마칠 수 있도록 집중할 수 있게 할 수 있어요. 더 깊이, 더 깊이 당신 마음 저 밑으로 가라앉게 놔둬요. 그리고 당신이 트랜스로부터 깨어날 때 당신은 아주 에너지 넘치고 젊은 활력이 넘칠 겁니다. 아주 개운하고 정신이 맑고 의식이 명확해집니다. 무슨 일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거나 당신이 해야 하는 공부를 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더 아래로, 더 아래로 갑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완전히 완벽하게 가도록 놔두세요. 그리고 당신은 잘 압니다. 당신이 깨어날 때 공부건 일이건 완전히 집중할 수 있는 것을. 그리고 당신은 그렇게 할 힘이 있다는 것을 아주 잘 알아요. 릴렉스. 이제 조금 있다가 내가 하나부터 다섯까지 셀 겁니다. 그리고 내가 다섯을 셀 때 당신은 개운하게 깨어나서 눈을 뜰 겁니다. 기분이 아주 상쾌하고 활력이 넘치게 깨어나고 정신이 또렷해질 겁니다. 당신이 해야 하고 마쳐야 되는 일을 할 준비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일을 할 힘이 있어요. 하나, 천천히 깨어나는 방향으로 갑니다. 둘, 더 움직입니다. 더. 셋, 천천히 당신 주변이 인식되기 시작해요. 넷, 거의 다 왔어요. 다섯, 일어나요. 그리고 눈을 떠요. 이제 할 일을 하세요.